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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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이다, 걱정. 아,
야, 한숨을 땅 꺼지겠다, 야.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아들?
아, 고교학점제 때문에요.
응.
아, 몰랐을 때는 별 걱정 없었는데 알고 나니까 아, 걱정이에요, 걱정.
걱정은 되겠지. 근데 고교학점제에 뭐가 걱정인 건데?
아, 고교학점제는 내가 하고 싶은 진로에 따라서 과목을 선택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근데 저는 아직 진로 선택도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선택하지?
아이고, 우리 아들이 진로가 걱정이구만. 아빠가 공부 많이 했어. 자, 요거 같이 한번 볼래?
고교학점제는 진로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는 제도이므로 자신의 진로에 대한 이해와 탐색을 통해 진로를 설계하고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진로 적성 심리 검사를 실시하고 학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진로 설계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자기 이해를 통해 진로 설계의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또 진로교사, 담임교사, 학부모와의 진로 상담을 통해 삼 년간의 진로학업 설계 계획서를 작성하고 희망 진로와 연관된 직업, 학교에 대한 정보 탐색의 과정을 거치면서 학생들은 자신이 수강할 과목을 탐색하고 결정할 수 있게 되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학교는 학생들이 이와 같이 과목 선택을 위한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과정 설명회, 교육과정 공청회, 진로 설계 및 상담 프로그램, 진로 캠프, 직업 박람회 등을 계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들이 과목 선택을 잘할 수 있도록 학교마다 과목 선택 안내서를 만들어서 제공하고 진로 진학 학업 계획서를 제공하여 학생들이 개별 맞춤형 교육과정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아버지, 아, 진짜 든든해요.
응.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요? 설명 들으니까 걱정이 좀 덜해졌어요.
아, 그러니? 고교학점제 다 잘 될 거야.
수강 과목은 학생의 선택에 따라 모두 정해지나요? 아니요. 학생의 선택에 따라 과목이 정해지지만 기초 소양을 함양하고 기본 학력을 갖추기 위한 공통 과목과 학교에서 지정한 과목도 이수해야 합니다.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 대학 입시는 어떻게 달라지나요? 현재 교육부는 미래교육 정책 방향에 부합하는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정책 연구 및 의견 수렴을 거쳐 미래형 평가 방향, 학생부 기재 및 수능 과목 구조, 평가 방법, 대학의 전형제도 설계 방식 등을 순차적으로 구체화하여 발표할 계획이므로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제도에 관해 확정된 사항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